에프씨온라인에서는 싱글 모드인 리그 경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뉴비들을 위한 난이도부터 고인물들을 위한 난이도까지 총 십삼 단계의 AI 난이도가 존재하는데요. 이 영상에서 저는 뉴비 단계부터 신 단계까지 직접 플레이를 해보고 마지막에는 백금팀인 끝판왕 에이아이에게 도전해볼 겁니다. 이 단계를 깨야 진정한 에프씨온라인 고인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피파온라인 십 년 차인 제가 과연 신단계 에이아이를 이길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는 뉴비 단계입니다. 이제 막 에프씨온라인을 처음 시작한 유저들을 위한 단계로 대부분 command도 잘 모르고 대표팀은 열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상대 선수들이 모두 일 카로 구성됐으며 대부분 어슬렁거리고 동료끼리 패스도 잘 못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게다가 제 선수에게 결계라도 쳐져 있는지 공도 잘 못 뺏었는데요. 저의 모든 슈팅은 전성기 호날두로 빙의한 반면 에이아이의 슈팅은 전혀 위협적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면 골을 먹히는 게 더 힘들 지경인데요. 에프씨온라인을 방금 시작한 유저들에게 맞는 에이아이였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피린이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 command는 외운 유저들로 방금 뉴비보다는 한 수 위에 있지만 아직 슈팅 게이지를 맞추기 힘들고 티어는 유망주에서 세미프로에 있으며 실력적으로 부족한 유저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단계부터는 선수들이 모두 삼 카로 구성됐으며 에이아이는 전에 비해 태클로 공을 뺏을 줄 알고 골키퍼도 전보다 아주 조금 나아지긴 했으나 어이없는 실수를 남발하면서 쉽게 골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쿠르투아에게도 골을 먹히는 자동문 수비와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기회를 날리는 등 여전히 실력은 형편없었던 에이아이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중수 단계입니다. 여기 유저들은 이제부터 프로와 월클에 있으며 에프씨온라인 유저 평균에 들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부터는 은카로 팀이 구성됐으며 에이아이는 패스를 통해 경기를 풀어나가기 시작하더니 나름 위협적인 슈팅도 때릴 줄 알고 공격적인 태클도 보여줍니다. 게다가 허수아비였던 골키퍼는 사람다운 선방을 하기 시작하고 처음으로 세트피스를 골에 넣기도 하는 등 여기서부터 사람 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수비는 자동문이라 골을 넣기 쉬웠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고인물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챌린저부터 슈첼까지 존재하며 어디 가서 나 피파 좀 한다고 말할 수 있는 유저들입니다. 이 단계부터 팀이 모두 금카로 구성됐으며 이름부터 전설이라는 웅장한 이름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는 여기서부터 꽤 하는 사람의 실력까지 올라왔는데요. 컴퓨터답게 패스 정확도는 매우 뛰어났고 전개 역시 깔끔했습니다. 수비와 골키퍼는 이제 수준급까지 올라왔는데요. 여기서부터 침착하게 필드골을 넣기 시작하며 크로스를 이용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앞에 단계보다 실력적으로 우위였는데요. 여유까지 부리는 모습으로 에이아이 치고 꽤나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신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슈첼 이상 유저들에게 맞는 단계이며 에프씨온라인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드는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계부터는 팀이 모두 백금인 십이 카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반도프스키, 다니올모, 하피냐 같은 주요 선수들의 오버롤이 드디어 백을 넘는 모습입니다. 현재 싱글 모드에서 가장 수준이 높은 에이아이이자 가장 최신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실력은 대부분의 유저들보다 잘하며 에이아이 팀이 바르셀로나라서 그런지 전개가 깔끔하고 패스미스가 거의 없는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에이아이임에도 사람과 심리전을 하는 등 에이아이라고 믿기 힘든 장면들을 꽤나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결국 cutback에 선제골을 먹혔는데요. 이후 동점골을 노렸지만 에이아이의 긴 패스와 크로스 전술에 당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도 완벽하지는 않은 것인지 실수로 공을 걷어내지 못하고 제게 한 골을 먹혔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또 에이아이의 cutback에 당하면서 경기는 삼 대 일로 완벽하게 지고야 말았는데요. 최고 난이도인 만큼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만약 신단계 에이아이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해주세요.